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카나리아 바이오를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카나리아 바이오 오늘 5% 상승으로 15,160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. 지금 눌림목 이후에 21선의 지지를 받는 모습인데, 자, 우선 제가 어제 좀 말씀을 드렸던 이 오레고보맙 인도 이상 첫 환자 등록, 지금 이 내용이 시장에 반영이 되면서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으로 보여져요. 자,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 무상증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, 우리 주주분 중 한 분이 이렇게 현혹시키지 말아라, 상폐 걱정해야 하는 종목 아닌가요? 라고 댓글을 좀 달아주셨더라고요. 자, 여러분들 제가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도 최종적으로는 이 카나리아 바이오가 상폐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이 내용은 제가 에디슨 이블 스토리 얘기를 좀 드리면서 분명하게 드렸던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지금 이렇게 왜 카나리아 바이오 영상을 찍으면서 이 무상증자에 대한 내용을 좀 정리를 해드리고 왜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리는 걸까요? 자, 분명히 이런 자리에 물려있는 분들도 계실 건데 그럼 이런 분들은 지금 이런 자리에서 손절을 해야 하나요? 이렇게 지금 손실폭이 엄청나게 클 텐데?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런 자리에 물려있는 분들, 우리 주주분들은 지금 이런 내용이 있다라는 걸 알고 가셔야 한다라는 말이에요. 자, 제가 뒤에서 이 내용, 무상증자 내용과 또 추가적인 내용 좀 보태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그 전에 우리가 좀 주식을 할 때 중요하게 봐야 될 증시 먼저 빠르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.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우선 뉴욕주 3대 증시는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국내 증시 또한 이렇게 외인과 기관이 들어와 주면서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. 자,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. 자, 올해 들어서 이 증시가 바닥을 찍고 좀 상승이 나와주는 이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2500선을 돌파를 해주지는 못하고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는 모습이에요. 자, 하지만 이 박스권 형성 이후에도 저점은 좀 지속적으로 높아진다라는 점. 자, 여러분들이 좀 이런 장에서, 이렇게 상승장에서는 좀 큰 수익은 어렵다고 하더라도 원금 회복 정도는 좀 해주셨어야 돼요. 제가 여러분들 원금 회복 정도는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아래 번호 010-2155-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좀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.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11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자, 오늘은 제가 요 데모 종목, 요 종목을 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8% 수익을 냈습니다. 이 데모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미국 정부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중단하고 평화 협정을 체결한다라는 이런 소식에 강세를 보였어요. 자, 금일 5% 갭을 띄우고 16%까지 터치를 해줬습니다. 자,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.
자, 시가 보시게 되면 13,600원 보이시죠? 자, 체결가도 13,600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. 종목명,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좀 보내드렸습니다. 제가 8시 50분에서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좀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. 체결이 되시면 5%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. 이 5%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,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. 1, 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어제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. 2월 10일 날 블루콤, 2월 9일 날 핸디소프트, 8일 날 텔콘 RF제약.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하루에 5%씩 한 달이면 100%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. 자, 내가 1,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. 하루에 5%면 50만 원이고 그렇게 20일이면 1,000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. 근데 한 달 평균 기준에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있잖아요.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 욕심은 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5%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. 자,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번호 010-2155-3345번으로 단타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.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카나리아 바이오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코스닥 12 돌려막기 카나리아 바이오는 어떤 곳이라는 이런 뉴스인데요. 자, 다들 아시다시피 이 카나리아 바이오는 작전주예요. 이 작전주. 이 현대사료를 시작으로 세종메디칼, 두원사이언스제약, 헬릭스미스, 리더스 기술투자 등 5개사를 잇따라 인수를 했습니다. 이 카나리아 바이오가 원래 이 현대사료였잖아요. 카나리아 바이오가 현대사료를 먹으면서 우회 상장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문제는 거래 구조가 석연치 않다라는 점입니다. 이 카나리아 그룹은 기업 인수 과정에서 자회사를 통해 CB를 발행을 하고 또 이를 인수 대상 회사가 사들이게 만들어서 실제 인수 비용을 최소화하고 있어요. 자, 쉽게 말해서 CB 돌려막기거든요. 자, 우선 이 헬릭스미스로 좀 사례를 들어보면 이 카나리아 바이오 M이 헬릭스미스 인수를 위해서 350억 원을 투입을 했는데, 자, 실질적으로 쓴 금액이 50억밖에 안 돼요. 이 헬릭스미스가 카나리아 바이오 M의 350억 규모 유상증자를 통해 경영권을 이전을 하기로 했는데, 같은 날 이 헬릭스미스가 세종메디칼, 이 세종메디칼의 CB 300억 원어치를 인수를 합니다. 자, 그럼 결국에는 이 헬릭스미스에서 나온 돈이 헬릭스미스를 인수하는 이 자금으로 쓰여지는 상황인 거예요. 자, 이 CB 돌려막기는 불법은 아니지만 편법적인 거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세력이 누구냐? 과거 이 에디슨 EV 세력이다라는 거예요. 자, 이 에디슨 EV 좀 차트를 보시게 되면, 자, 스마트 솔루션즈로 상용 변경을 했죠. 자, 이 차트를 좀 볼게요. 자, 이때 최대주주 변경 이슈로 인해서 좀 10배. 자, 보시면 천 몇백 원짜리 주식이 지금 12,000원까지, 자, 10배가량 오르면서 이때 한번 해먹고, 자, 이 두 번째 해먹었을 때도 권리락 이후에 9,500원짜리 주식이 지금 보시면 82,000원. 이때도 10배 정도를 해먹었다. 자, 근데 이때 올랐었던 이 재료가 뭐예요? 이 무상증자였거든요. 이 무상증자. 자, 같은 세력이기 때문에 같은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. 자, 이 카나리아 바이오 좀 보시게 되면 이때, 자, 이 3,700원짜리 주식이 52,000원까지 오릅니다. 이때 올랐었을 때가 여러분들 뭐 현대사료였을 때 곡물에 대한 이슈로 올랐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, 이때 최대 주주가 변경된다라는 소식이 나왔었거든요. 자, 그렇게 이렇게 좀 올리고 이 에디슨 EV와 같은 패턴으로 지금 60%, 70% 정도의 주가가 또 빠져요. 자, 그러면서 이 비슷한 시기에 2월 28일 날 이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는데, 이때 우리가 좀 2차 상승을 예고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. 자, 물론 이 카나리아 바이오 1대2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10배까지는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, 헬릭스미스의 엔젠시스라는 이 재료가 있습니다. 제가 이 내용도 좀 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뤘는데, 이 무상증자와 더불어서 이 재료까지 터져준다. 그러면 에디슨 EV 때와 같이 그런 그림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. 우리가 일정이 다가오기 전에 재료를 알고 가야지 그만큼의 대응이 가능하거든요. 자, 앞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시나리오, 이 과거의 사례들을 본다. 그럼 이 카나리아 바이오가 최종적인 도달지는 상폐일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. 자, 하지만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가만히 손 놓고 기다리실 거 아니잖아요. 이러한 내용 정도는 좀 알고 가셔야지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자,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합니다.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도 좀 굉장히 중요해요. 저는 매일 아침마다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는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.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입니다.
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트의 흐름을 좀 봤을 때 이 골든 크로스를 형성을 하면서 눌림목이 나와주고 이 21선의 지지를 받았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부분이고요. 자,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. 그랬을 때 우리가 좀 1차적으로 이런 자리에서 저항을 받을 수가 있고 이런 자리를 좀 거래량을 동반을 해주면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. 그랬을 때 이 자리까지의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. 자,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좀 정확하게 계산해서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에서 다시금 잡아간다라고 했을 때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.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, 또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. 항상 말씀을 드리죠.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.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100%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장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. 아래 번호 010-2155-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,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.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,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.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. 자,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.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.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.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. 여러분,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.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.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.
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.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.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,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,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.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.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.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1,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